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 누구나 하나씩 간직하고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첫사랑의 기억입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색바래지 않는 그 순간들, 설렘과 아픔이 함께 어우러진 그 감정들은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페이지에 영원히 새겨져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 사랑하고 헤어지고 그리고 다시 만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과 갈등, 그리움과 화해가 만들어내는 아름답고도 아픈 여정. 지금 시작합니다. 1980년대 초반의 어느 봄날, 대학교 캠퍼스는 지금보다 소박했지만 그만큼 더 순수하고 따뜻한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매년 봄이 되면 열리는 대학교 MT, 강당 한쪽에서는 통기타 선율이 흘러나오고 젊은 청춘들의 노랫소리가 천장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시절 20살의 나래는 구석진 자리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수줍은 성격 탓에 늘 사람들 뒤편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것이 습관이었죠. 그런 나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는 준호 선배가 있었습니다. 키 큰 체구에 온화한 미소를 지닌 준호는 기타를 치며 후배들과 어울리는 모습이 참 자연스러웠습니다. 나래는 속으로만 생각했죠.
저런 사람과 한 번이라도 마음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밤이 깊어가고 레크리에이션 시간이 되었습니다. 게임의 룰은 간단했어요. 음악이 멈추면 가장 가까운 사람과 짝을 이루어 손을 잡는 것. 음악이 멈춘 그 순간 나래의 떨리는 손을 잡은 사람은 바로 준호 선배였습니다.
안녕, 나래 맞지?
준호의 따뜻한 목소리에 나래의 얼굴은 금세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날 밤 모닥불이 타들어가는 앞에서 두 사람은 새벽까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학과 공부 이야기, 장래 희망, 좋아하는 음악, 그리고 인생에 대한 소소한 생각들까지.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수도 있구나. 나래는 그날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대화는 두 사람의 마음속에 작지만 소중한 씨앗 하나를 심어놓았습니다. MT에서 돌아온 후 캠퍼스에서 우연히 마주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도서관에서 같은 책을 찾다가 부딪히기도 하고 학생 식당에서 마주 앉아 도시락을 나눠 먹기도 했습니다. 강의가 끝나면 교정을 천천히 걸으며 벚꽃잎이 흩날리는 모습을 바라보기도 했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져 갔습니다. 준호는 나래의 수줍은 웃음이 좋았고 나래는 준호의 진솔한 이야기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깊어질수록 현실의 벽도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4학년이었습니다. 졸업 후 바로 취업 전선에 뛰어들어야 했고 군 복무도 기다리고 있었죠. 반면 나래는 2학년으로 대학원 진학의 꿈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길, 서로 다른 속도, 그리고 주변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들.
여자는 공부보다 빨리 시집 가는 게 좋아.
남자는 일단 돈부터 벌어야지.
연애는 나중에 해도 되는 거야.
1980년대의 사회는 지금보다 훨씬 보수적이었습니다. 개인의 선택보다는 사회의 기대가 우선시되던 시절이었죠. 작은 오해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약속 시간에 늦거나 연락이 뜸해지거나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거나 그 작은 오해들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큰 벽이 되어갔습니다. 어느 가을날 준호는 군 입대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단풍이 붉게 물든 교정 벤치에서 준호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나래야, 우리 잠시 거리를 두는 게 어떨까?
그 말은 사실상 이별 통보였습니다. 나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지만 가슴 속에서는 무언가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날 밤 나래는 혼자 울었습니다. 세월은 물처럼 흘러갔습니다. 준호는 군대에 갔고 전역 후에는 작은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나래는 대학을 졸업하고 은행에 입사했죠. 각자의 길을 걸어가며 바쁜 일상 속에 첫사랑의 기억을 묻어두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움이라는 것은 참 신기한 감정입니다. 낮에는 일에 몰두하며 괜찮다고 생각하다가도 밤이 되면 문득문득 떠오르곤 했습니다. MT에서 처음 손을 잡던 그 순간, 도서관에서 함께 웃던 얼굴, 교정을 걸으며 나누던 소소한 대화들. 나래는 몇 번이나 편지를 썼다가 찢어버렸습니다.
선배, 잘 지내고 있어? 난.
그렇게 시작한 편지는 늘 마지막 줄을 쓰지 못한 채 구겨져 휴지통으로 향했습니다. 전화기를 들었다가도 번호를 누르지 못하고 그냥 내려놓기를 수십 번. 그렇게 말하지 못한 마음들은 가슴 깊은 곳에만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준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회사 일로 지쳐 집에 돌아와 침대에 누우면 나래의 수줍은 웃음소리가 들리곤 했습니다.
그때 좀 더 용기를 냈더라면, 좀 더 솔직했더라면.
하지만 이미 흘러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덧 20해가 지났습니다. 어느 가을날 대학 동창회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나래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혹시 준호 선배도 올까? 만나게 된다면 뭐라고 말해야 할까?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동창회 당일 익숙한 대학교 강당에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머리 위에는 세월의 은빛이 내려앉았고 얼굴에는 세상살이의 흔적들이 주름으로 새겨져 있었지만 웃음소리만은 여전히 그 시절 그대로였습니다. 나래는 구석진 자리에서 조용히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익숙한 목소리에 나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나래야?
거기 서 있는 사람은 준호 선배였습니다. 20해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의 따뜻한 눈빛만은 여전히 그 시절 그대로였습니다.
잘 지냈어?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말에는 20년의 세월과 그리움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응, 잘 지냈어. 선배도 별일 없었지?
어색하지만 반가웠습니다. 그리웠지만 조심스러웠습니다. 동창회가 끝난 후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함께 걸었습니다. 20년 전 함께 걸었던 그 교정길을 가로등 불빛 아래서 두 사람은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각자의 삶에 대해, 지나온 시간들에 대해, 그리고 여전히 가슴 깊은 곳에 남아있는 그 마음에 대해서도. 이 이야기의 끝은 사실 두 갈래로 나뉩니다. 어떤 이들은 그렇게 다시 만나 남은 인생을 함께 걸어가기도 합니다. 우리 이제는 헤어지지 말자. 늦었다고 생각했던 사랑이지만 진짜 사랑에는 너무 늦음이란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20년의 공백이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으니까요. 그들은 조용한 웨딩홀에서 가족과 친구들의 축복 속에 새로운 시작을 약속합니다. 머리에 은빛이 내려앉은 신부와 신랑의 모습이 어떤 20살의 신혼부부보다도 아름다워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끝내 함께하지 못합니다. 각자의 삶에서 이미 맺은 인연들, 책임들, 그리고 변해버린 현실들, 그 모든 것들이 다시 벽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재회가 의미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을 다시 만날 수는 없지만 당신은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으로 영원히 남을 거야. 그 추억은 힘든 일상을 버텨내는 힘이 되고 삶을 포기하고 싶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위로가 됩니다. 어떤 결말이든 그 사랑은 진짜였고 그 마음은 소중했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은 참 신기합니다. 우리를 한없이 설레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가슴 아프게 만들기도 하며 결국에는 더욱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시켜주기도 합니다. 갈등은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그 갈등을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마침내 진정한 화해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화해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인지도 모릅니다. 사랑과 갈등과 화해, 이 세 단어 속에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누군가에 대한 그리운 기억이 떠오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기억이 달콤한 것이든 아픈 것이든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여러분을 지금의 여러분으로 만들어준 보물 같은 인생의 한 조각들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그 모든 순간들, 웃음과 눈물, 만남과 이별, 사랑과 그리움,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사랑의 다른 얼굴이었다는 것을 부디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